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체 균형 감각 운동과 근력 운동, 그 다음에 폼롤러로 마사지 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서신 다음에 한쪽 다리를 앞으로 와서 반원을 그려줍니다. 천천히 반원을 그리면서 고관절에서 운동의 회전을 증가시킵니다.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이나 하체 근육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운동을 해서 림프순환을 증진시키고 혈액순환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한 10회 정도 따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조금 더 하시고 싶으신 분은 번갈아서 세트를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안 되신다면 벽에 손을 대서 다리 한쪽을 들어서 하셔도 괜찮고요. 점점점 의지하는 곳이 없이 내 하체를 온전히 써서 회전 운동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다리 한쪽을 앞으로 놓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다음에 뒷다리를 쭉 펴줍니다. 뒷다리는 앞에 있는 발뒤꿈치 뒤에 나란히 놓게 하고 손을 펴서 몸통 뒤쪽으로 팔을 흔들어 줍니다. 다시 한번 앞에 무릎 구부리시고 뒷다리를 쭉 펴서 올려주신 다음에 손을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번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호흡을 같이 해주시면서 하면 좋습니다. 다리를 최대한 넓게 벌리신 다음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려서 벌려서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내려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내려가 주시고요. 지금 손에 위치한 그곳의 근육이 되게 잘 쓰이도록 느끼시면 됩니다. 엄지발가락을 꼭 눌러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호흡도 잊지 마시고요. 발을 한쪽 방면으로 외측 15도 정도 벌리신 다음에 앞에 있는 무릎을 구부려서 펄스를 줍니다. 10번 정도 내쉬면서 펄스를 주고 다시 반대쪽도 앞에 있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바깥쪽으로 쭉 빼줍니다. 균형 감각과 하체 근육을 동시에 키우는 운동인데요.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 있는 근육을 기르는 운동인데 발가락을 쭉 펴서 포인트 아웃 하시고 위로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려주시는데 무릎을 구부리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발가락을 쭉 뻗고 무릎을 구부리지 않으려고 하시면서 내렸다 올렸다 하시면 균형 감각과 근력을 동시에 잡을 수 있겠죠. 올리는 길이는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리시면 됩니다.
무릎을 앞으로 구부리신 다음 상체를 살짝 숙여 발 뒤꿈치를 드는 운동을 할 건데요. 이것은 무릎을 보호하고 발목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호흡도 같이 하시면서 하시면 조금 더 오래 하실 수 있고요. 발목이 아프시거나 발가락이 힘드시면 횟수를 줄여서 하시면 좋고, 더 하시고 싶은 분들은 횟수를 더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폼 롤러로 풀어주시는 건데요. 집에서 폼 롤러가 있으면 그걸로 대체해도 됩니다. 이제 정강이 앞으로 놓으신 다음에 구부려서 올려줍니다. 그래서 허리를 올렸다 내렸다 같이 해주셔서 복근 운동도 같이 하고요. 허벅지 앞쪽 정강이 근육 운동도 하면서 다리 근육을 풀어주실 수 있습니다. 발가락을 다치지 않게 쭉 올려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발목 앞에 있는 근막을 푸는 건데요. 인대도 풀고 근막도 풀고, 이때 너무 아프신 분은 자기 상체 무게를 좀 조절하셔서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 좋겠죠. 발등도 스트레칭을 이렇게 같이 해주시고요. 짧게 짧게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니까 너무 오래 하지 않고 반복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옆구리의 고관절 인대를 풀어주는 운동인데요. 고관절과 중둔근, 엉덩이 근육 시작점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통해서 엉덩이 근육 훈련하기 전에 풀어줌으로써 근육을 더 원활하게 쓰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앉아있는 자세에서 다리를 자꾸 벌리고 앉게 되기 때문에 요 고관절 근육을 많이 풀어주시는 것이 아주 하체 근육을 발달은 좋습니다. 천천히 내쉬고 들이쉬면서 천천히 하시고요. 너무 무겁지 않게 아프지 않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종아리 근육은 저렇게 가로로 풀어줘야 됩니다. 세로로 밀어주는 건 근육 운동보다는 그냥 정맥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운동밖에 안 되고요. 근육의 수직선으로 나열된 그쪽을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은 저렇게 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실 때 보면 뭉툭한 뭔가 장애물 같은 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 근육이 조금만 더 풀릴 수 있도록 저렇게 반복해서 높낮이를 조절하면서 돌려주시면 되고, TV 보시면서 하셔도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종골, 아킬레스건 시작 부분을 발바닥 피로감을 풀기 위한 운동이에요. 이 운동을 할 때 자극이 없는데 하실 수 있지만 요것만으로도 발을 마사지 해주는 거고 림프순환을 증진시켜서 인대들이 좀 더 편안하게 될 수 있게 해줍니다. 발목의 운동은 점점 나이가 들수록 퇴행이 되는데요. 이렇게 관리해 줌으로써 내 발목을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겠죠. 여러 번 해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발바닥을 강한 자극을 원하신다면 저렇게 엉덩이를 들고 해주셔도 괜찮겠습니다. 무릎을 한 번 더 정강이 앞을 풀어주시고요. 저 앞에 근육은 발등을 잡아당기는 근육이기 때문에 많이 걷거나 등산을 하시면 굉장히 많이 피로해지고 하체 피로감을 많이 유발하는 근육이니 꼭 자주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손목 많이 아프시죠? 손목 있는 근육들도 저렇게 풀어주실 수 있는데요. 저 부분은 식탁이나 데스크에 많이 기대고 있는 지점이라 저기를 풀어주면 굉장히 유연해집니다. 손목이. 마지막 하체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쭉 늘려주시면서 무릎을 쭉 펴는 걸 목표로 하시고요. 팔끝을 쭉쭉 펴서 상체 신경 이완술까지 같이 해줍니다. 스트레칭 할 때 다리를 저렇게 올려주면 생각보다 좀 더 쉽게 스트레칭 자세를 만들 수 있는데요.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면 저 자세는 하지 마시고 무릎이 안 아프시면 저렇게 해서 하시면 허벅지 안쪽 근육이 굉장히 이완이 되고요. 무릎이 아프신 분은 이렇게 종아리에 놓고 해주시면 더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수 있답니다. 반대쪽도 해주시고 이때 허벅지 위쪽의 근육을 적당히 힘을 주셔야 되고요. 너무 허벅지 위쪽에 있는 근육에 힘을 빼신다면 무릎이 상할 수 있으니까 무릎에 힘을 좀 주시고 하시는 거고, 종아리 있을 때는 허벅지 안쪽이 좀 더 강하게, 함스트링 쪽이 좀 더 강하게 스트레칭 됨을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체 근육을 1차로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전굴하셔서 척추 스트레칭을 한번 쫙 시켜주시고요. 참으실 수 있을 만큼 참으시는데 6초 이상만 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화이팅입니다.